저의 하루는 새벽 5시에 시작을 해서 오후 11시에 끝이 났었고요.
와.
그래서 이제 보통 제가 19학점 수업을 듣는 시간대가 이제 보통 수업이 10시 반부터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무조건 아침 7시까지는 학교로 넘어가서 저 통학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오전에 순공 시간 딱 3시간 정도는 무조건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오후 중에 학과 수업 듣고 뭐 전공이랑 교양 소화하고 나면 보통 수업이 4시 전후로 끝나더라고요. 그때 수업이 끝나면 집으로 넘어가서 밥 먹고 좀 재정비한 다음에 또 저녁 7시부터 이제 밤 11시까지 그 사이에 또 순공 시간을 한 3시간 정도씩은 확보를 하려고 좀 노력을 하면서, 네, 그렇게 순공 시간은 매일 한 6시간 정도는 나오게끔 노력을 했었고요. 제가 3시로 이번에 붙긴 했지만 이렇게 결과 발표 나기 전까지는 솔직히 아무도 붙을지 뭐 모르잖아요.
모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떨어질 상황도 염두에 두고, 아, 만약에 내가 변리사가 아니고 그냥 취업이나 아니면 아예 다른 길로 전향을 할 여지까지 이제 감안을 해서 리스크를 최소화하려고 저는 사실 학점도 관리하는데 좀 신경을 많이 썼었습니다.
우와.